경제가 진정하게 이제 우리나라도 진정한 선진국으로 가려면, 가려면 혁신이 일어나야 된다. 이거예요. 혁신. 미국은 그 수도 없이 많은 혁신 기업들. 최근에는 이제 슈퍼스타가 엔비디아죠. 네. 그 혁신 기업들. 그렇지만 그 기업을 만드는 정말 혁신적 사업가들이 하는 거잖아요. 비즈니스맨들. 그죠? 예. 이제 그런 비즈니스맨들이 나올 수 있는 제도적, 문화적 어떤 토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정치가가 하는 일이다, 이거예요. 정치가가. 그렇잖아요. 예. 그런 걸 미국이 가장 잘했기 때문에 미국이 저렇게 위대한, 어, 일 등 나라가 될 수 있고, 또 그런 걸 중국이 등소평 이후에, 등소평 이후에 지금까지 시진핑, 시진핑 십삼 년 동안 굉장히 잘해왔기 때문에 지금 중국이 저렇게, 어, 급속도로 정말로, 어, 어, 시장 경제가 발전을, 어, 해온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아까 이제 시카고 학파를 대표하는 밀턴 프리드만을 말씀을 드렸고, 이제는 조금 더, 어, 어떤 장기적으로, 예, 그래서, 어, 밀턴 프리드만은 이제 통화량이 관리를 잘해야 된다. 언제나 어디서나 인플레이션, 또 뭐 무슨 부동산, 어, 광풍, 어, 어, 그런 투기적 열풍, 막 이, 이런 것은 언제나 어디서나 화폐적 현상이다. 정부가 화폐를 그냥 찍어내가지고, 어, 개판 치니까 이런 게, 어, 만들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언제나. 그러니까 밀턴 프리드만이 활동했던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나 어디서나, 미국이나 한국이나, 칠십 년대 한국이나 지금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서울이나 이 원리는 똑같다 이거야, 똑같다. 아, 정말 멋진 얘기야. 이 밀턴 프리드만을 낳은, 밀턴 프리드만을 가르친 위대한 스승이 누군가요? 역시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습니다. 하이에크죠, 하이에크. 프리드리히 하이에크. 하이에크는 이제 소위 이제 오스트리아 학파라고 하는데, 예, 그 이제 그러니까 오스트리아 사람. 근데 유대인이죠, 유대인. 근데 이제 그 나치의 박해를 이렇게 피해가지고 처음에는 영국으로 도망갔다가 영국의 그 위대한 케인즈가, 아, 영국으로 오세요. 어? 케인즈가 하이에크를 굉장히 금전적으로 뭐 여러모로 엄청나게 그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 학문적으로는 서로 굉장히 대립하는 것 같이 보이죠. 어, 뭘 잘 모르는 사람들. 케인즈는 좀 진보적인, 예, 정부의 적극적 개입을 주장하는 스타일이고, 그 대공황기 때. 그때는 케인즈가 맞았던 거지. 그 케인즈 이론으로 공황이 돌파되고 이 차 대전 이후에 천구백칠십 년대, 어, 어, 이, 이 하이에크 및 그 제자인 밀턴 프리드만, 이 통화주의자가 나타나기 전까지 오십 년, 육십 년의 자본주의를 구한 것은, 예, 케인즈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뭐 또 모르는 사람은 뭐 케인즈는 빨갱이다 이런 사람들도 있어. 네, 미-, 미치겠어 하니까. 아, 케인즈는 아버지 엄마가 엄청난 그 부자들이에요. 어, 캠브리지 대학교 총장이었고 어머니는, 아, 또 아버지는 그 캠브리지시 시장이었고, 예.
본인이 워낙 천재라 가지고 뭐 아침에 눈 뜨고 베팅 한번, 이렇게 주식 한번 딱 하면은 어, 일 년에 수십억을 벌었고, 그런 본능적인 어떤 그 이, 이 투자 감각, 그것 때문에 그 케임브리지 대학이 재정난이 심각해서 그 케인즈를 <laughs> 어, 잠깐 와서 좀 도와달라 해서 케인즈가 이 년 만에 케, 케임브리지 대학을 부자 대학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그 정도로 천재예요. 돈 많은. 그 와이프는 당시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했던, 잘 나갔던 최고의 미녀고 최고의 발레리나, 러시아 출신 발레리나였어요. 그런데 무슨 케인즈가 빨갱이가 되겠냐고. <laughs> 하여간 미치겠어요. 예, 다소 정부의 이제 역할을 강조한다 이거지. 그런데 케인즈가 하이에크하고 그렇게 친했다 이거예요. 왜? 위대하다는 거를 알거든. 하이에크는 정부의 개입을 굉장히 싫어하고 이제 시장의 자율에 맡겨야 된다라는 어, 입장이고, 또 뭐 그랬던 이유가 있어요, 하이에크도. 왜냐하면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이 어떤 식민지 이 핍박받는 민중들에게 정말로 자유의 빛을 줄 줄 알았고 그렇게 기대를 했지만 스탈린 체제 이후에 벌어진 그런 공산 독재에 환멸을 느꼈거든. 그래서 하이에크가 정부의 역할은 최소화시켜야 된다. 공산 독재를 보고, 그래서 자유시장 경제 이론을, 그래서 이 정부가 너무 이렇게 개입하는 걸 방치하면 그것은 공산 독재를 부르게 되고, 그것은 바로 The Road to Serfdom, 노예로 가는 길이다라는 그 위대한 책을 썼죠. 평생 반공산주의 투쟁을 하신 분입니다. 케인즈하고 싸운 게 아니고, 그러니까 똑바로 알아야 돼. 그, 이 좀 민주진영에 뭐 조금 나불거리는 유튜버나 보면 너무 무식해. 어디서 하나 주워들. 그래갖고는 국민들이 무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타까워서 이런 거를 그런 좀 야사들도 다 정확하게 제가 바로 잡아드립니다. 이렇게 들어보면 똑같이 외우고 있더만. 어? 케인즈는 빨갱이다 이런 식으로. 아, 골 때려 이거. 이 진짜 대한민국의 이 민주진영의 지적 수준이라는 게. 어, 저쪽 뭐, 뭐 보수 진영 그건 뭐 보수라고 할 것도 없고 완전히 저쪽은 그냥 뭐 파탄 났고. 예, 지적인 수준이 이 지식의 힘이 이 실질적으로 경제를 만들고, 예, 국력을 만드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정확히 알아야 된다 이거야. 그, 그래서 이제 그 할머니가 저한테 얼마나 제가 한 강의를 수십 번을 반복을 했으면 지금 이 이야기를 할머니 <laughs> 가서 노인정 가서 그냥 똑같이 어, 저한테 전화로 말씀하시는데 수십 번을 반복해서 들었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이거 말고도 뭐 수없이 많지만 그대로 전화로 말씀을 하실 정도의 실력이 되시더라고요. 와, 대단해, 대단해. 음. 그래서 이제 제가 하이에크 얘기를 말씀드리는 건 이제 우리나라 현재 현실과 관련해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우리가 혁신을 해야 된다 이거야. 혁신 기업이 많이 나와야 어, 우리 경제가 진정으로 또 생산성이 높아지고, 그래야, 그래야 잠재 성장률, 실질 성장률이 높아지고 진정한 이제, 이제 가, 강국이 되는 거죠. 그걸 제일 잘하는 나라가 미국이다. 그 다음에 잘하는 나라가 중국이다 이거야.
예, 그 중국의 이제 등소평이 이제 천구백칠십육 년 문화대혁명이 드디어 십 년의 광풍이 끝난 것은 모택동이가 죽었기 때문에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위대한 그 모택동 밑에서 이제 이인자, 아, 국무총리, 총리, 국무원 총리를 했던 혁명의 동지고 중국 인민의 어머니라고 불리는 그 주얼레 총리가 사망하죠. 주얼레가 이월 달에 사망하니까, 어, 주얼레 없는 모택동이는, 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 육 개월 후에 모택동도, 어, 사망했습니다. 예, 참 이것도 모택동이가 정신적으로 얼마나 주얼레 총리에게 의지했던지 잘 알 수가 있죠. 주얼레가 살린 게 등소평이었죠. 문화대혁명 때 죽어야 되는 등소평을 목숨을 살려준 게 역시 또 주얼레였습니다. 그래서 등소평이 권력을 이제 사실상 이제 장악하는 그런 과정에 모택동이가 아직 죽기 전에 그 미국과의 핑퐁 외교, 예, 온건 노선으로 이제 그 모택동이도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이 년 우리나라는 유신헌법이 발표되는 <laughs> 어, 때에, 때, 어, 무시무시한 게 발표될 때에, 에, 이제 중국은 이제 미국과 미중 정상회담, 아, 모택동 닉슨이 핑퐁 외교라는 걸 이제 그 거쳐서 이제 정상회담을 하고 이제 국교 정상화로 이제 서서히 나아가죠. 그것을 만들어낸 이인자가 모택동이 밑에는 주얼레 총리였고 닉슨 대통령 밑에는 그 유대인 출신 키신저 국무장관이죠. 키신저. 네. 에, 이 차 대전 이후에 전 세계 미국의 세계 전략 또는 이제 이 세계의, 세계의 어떤 그 전략적 그림을 큰 판을, 어, 짠 사람이 이제 키신저입니다. 키신저 이후에는 이제 역시 유대계 출신 브레진스키 박사고 그 큰 판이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어, 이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그래서 이제 중국과 어느 정도, 어, 중국이 미국과 교류를 하고, 그리고 이제 드디어 등소평이가 권력을 잡았습니다. 예. 그래서 등소평이가 뭐 잘 아시는 뭐 흑묘 백묘론도 내세우고 시장 경제를 도입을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뭐 등소평이가 뭐 시장 경제를 어디서 공부를 했냐 이거야. 그때 이제 뉴스를 보면 정말 세계적인 빅뉴스로 그 단구의 등소평이, 어, 부하들을 이끌고 일본을 방문합니다. 도쿄를. 그 당시 일본에 엄청나게 이제 성장하고 세계적인 기업들, 예, 소니, 도요타 자동차, 뭐, 뭐 이런 데를 막 미쯔비시 이런 데를 쫙 방문을 해. 그리고 미국을 갑니다. 또 어, 미국을 가서 또 미국의 제너럴 모터스라든가 하, 이런 또 세계 일류의 기업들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북경으로 돌아와서 저는 이제 현재 중국을 만든 그 위대한 지도자는 등소평인데, 등소평이가 한 가장 위대한 혁신, 혁신, 혁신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해요. 뭐 형, 흑묘 백묘론이든 뭐 뭐든 아까 말씀드린 스물여덟 자의 지도 방침이든 이제 이런 거, 이걸 발표한 것이 이제 그 개혁의 이제 선봉장으로 이제 했던 그 도시들, 홍콩하고 마카오 옆에 있는 선전, 이제 이런, 이런 데서 시작하잖아요. 이제 네 개, 다섯 개의 개혁 개방의 특구, 특구. 그 선전의 초대 시장이 시진핑의 아버지 시중신입니다. 예.
예, 그 위대한 분이지. 어쨌든 이제 이러한 아이디어를, 어, 이러한 시장 경제를 도입하고 하는 여러 전략 전술의 아이디어를 누구한테서 받았느냐? 그게 정말 중국 역사의 뭐 가장 어떻게 보면 위대한 혁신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요. 예, 놀라지 마십시오. 등소평이 시카고 학파의 태두, 밀턴 프리드만의 스승, 예, 프리드리히 하이에크 교수를 북경에 초청했습니다. 그게 중국의 현재를 만든 거예요. 놀랍죠? 음. 예, 그게 천구백칠십팔 년 칠십구 년입니다. 그 한 이, 삼 년 전에 천구백칠십육 년에 칠십육 년에 아, 프리드만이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고, 그 한 한 이, 삼 년 그 전, 칠십이, 삼 년 우리나라 유신헌법 이럴 때에 에, 프리드리 교수가 에, 그 노벨 경제학상을 받습니다. 음. 이제 이미 그때는 이제 케인즈 학파가 퇴조하고, 어, 이제 완전히 시카고 학파가 이제 전 세계를 장악하는, 예, 그때, 그때 미국을 방문한 등소평이 이제 하이에크 교수한테, 아, 북경을 꼭 좀 방문해 주십시오 해서 하이에크가 북경을 갑니다. 북경에서 등소평 주석이, 예, 전 세계 어떤 나라 닉슨 대통령보다도 더 극진한 대접을 했습니다. 예. 제가 뭐 좀 나중에 또 자세히 하겠지만 지금 천안문 광장 이게 뉴스 나오잖아요. 그 왼쪽 뒤에 있는 중난하이라고 하는 중간 해, 중간 호수, 남쪽 호수 합해서 중난하이, 중난하이 그 호수변에 있는, 에, 단독주택가, 고급주택가가 최고 권력기관, 권력층이 사는, 지금 시진핑이 사는 데죠. 예, 그때는 이제 등소평 등등의 최고의 권력, 어, 한 수뇌부 한 이삼십 명이 사는 동네인데, 거기에 이제 하이에크 교수를 모셨어요. 거기에 모신다는 거는 대통령 이상의 급입니다. 왜? 거기는 국가 최고의 안보시설이거든. 예, 거기에 보통 잘 안 모시고 별도로 이제 그 외국 대통령 모시는 영빈관이 멋진 호텔하고 있어요. 어, 올해도 그 시진핑이 전승절 해가지고, 어, 러시아 푸틴, 뭐 그 북한의 김정은이까지 다 모셨잖아요. 음. 우리나라는 우리 국회의장이 갔던가요? 우원식 의장. 그거 다 영빈관이 있는 그 호텔이 있는데 그 다 거기서 뭐, 그 묵었죠. 그때도. 음. 조어대라고 하죠. 조어대. 낚시하는, 명나라 황제가 낚시하던 곳을 외국 국빈을 모시는 영빈관으로 진짜 멋집니다. 가보면. 예, 그 북경에 좀 약간 좀 시내에서 가까워요. 근데 거기가 아니라 등소평, 지금은 시진핑이 직접 가족들이 같이 살고 있는 그 자기, 자기 자택에서 모셨다 이 얘기지. 시설은 좀, 나, 그, 좀, 그, 남루해요. 거기 보면. 중국 사람들도 그런 전통을 중시하니까, 음, 그 호텔보다 시설은 안 좋지. 근데 거기에 모신다는 거는 가장 극진한 예우입니다. 네, 거기에서 이제 하이에크 교수를 모셔가지고 등소평이 물어봤습니다. 교수님, 제가 에, 바라는 꿈은 우리 인민들이 굶어 죽지 않는 나라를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지금도 문화대혁명이 끝났지만 어, 전국에 수백만 명의 인민들이 굶어 죽고 있습니다. 인구는 많고 어떻게 하면 어? 예, 굶어 죽지 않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하이에크 교수가 웃으면서 짧게 정답을 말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쉽다. 지금 중국 공산당이 뭐 농민들한테 여기는 뭘 지어라, 뭐, 뭐, 뭐 어떻게 해라 가르치지 말아요. 그냥 농민들한테 알아서 해라. 다만 경작한 수확물에 뭐 중국 공산당이 필요한, 예, 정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뭐 그게 한 이십 퍼센트다 하면 이십 퍼센트 그것만 딱 걷는다. 수확량에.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뭐 쌀농사를 짓든, 예? 거기에 뭐 오리를 키우든, 어. 그렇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그냥 해보시라 그냥. 예, 어디 특구를 지정해서. 그래서 이제 특구를 한 세 군데를 지정해서, 어, 그 제도를 시행을 했더니 정말로 놀랍게도 삼 년 만에 그 특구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 특구에서 생산량이 열 배가 증가했어요. 열 배가. 나머지는 다 네 거로 해. 뭐 땅은 좀 이제 국가 소유죠. 그러나 수확물, 정부에 내는, 당에 내는 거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빼고 나머지는 다 네 걸로 해. 그리고 네가 그거를 먹든가 팔든가 뭐 누구한테 나눠주든가 뭐 네가 알아서 다 해라. 처분권의 자유를 줘라. 그것만 하면 된다. 어, 진짜 열 배가 늘었다니까. 그래서 아, 이거구나. 그래서 이제 오 대 특구를 만듭니다. 그 이제 홍콩 옆에 이제 선전부터 바닷가니까 말이지. 그 깨달았죠, 등소평이. 야, 진리는 단순한 것이구나. 네, 그게 중국의 사회주의적 시장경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중국 오천 년 역사에 가장, 어, 어, 어떤 혁신가, 혁신가는 등소평이라고 생각하죠. 음, 그런 이 썩어빠진 어떤 교조주의, 특히 공산주의자들이 이 교조가 심하거든요. 어, 어? 뭐 탈레반들처럼 말이야. 아, 예, 그런데 그, 그런 것을, 어, 그런 중심은 세우되, 중심은 세우되 실용으로 이, 이 하이에크 교수를 미국 시카고 학파를 <laughs> 모셔와가지고 그냥, 아니, 박정희 대통령 저, 어, South of Korea, 어, 저거 봐란 말이야. 아, 하이에크가. 그 포항제철 박태준 회장을 가장 존경했잖아, 등소평이. 나라를 만들라니까 철강회사부터 만들어야 된다.